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복자가 새로운 소식 들고 달려왔습니다. 자 오늘 솔라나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지금 현재 여기 구간을 필두로 해서 계속해서 우상향으로 올라가고 있는 가운데 지금 현재 여기서 지지를 한 김에 반등해서 이전 고점을 계속해서 넘을 수 있을 것이냐 어, 새롭게 갱, 갱신할 수 있을 것이냐 아니면 여기 구간을 이탈해서 하락할 것이냐 지금 현재 이걸 더 사야 돼 말아야 돼 손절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떻게 해야 돼 굉장히 고민되실 거고 불안하실 거고 걱정되실텐데 자 지금 현재 솔라나는요 제가 단 단도 직입적으로 말씀드리자면 현재 구간에서 떨어진다라고 하더라도 결국에는 급등을 할 수밖에 없다. 자, 지금 현재 상승 요인이 너무나도 명확하게 있어요. 자, 그 이유가 직입면제의 솔라나 락업 폐지 일정이 있죠. 직입면제이 솔라나 우리 이 시장의 유통 진행 현황이 락업 폐지가 되어 있는 물량이 44% 무려 잠금 물량이 잠가져 있는 물량이 56%가 남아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일정에 맞춰서 현 현재 부근에서 최소 못해도 100%에서 200% 사이에 장대양봉이 나와줄 가능성이 매우 다분하다 자 왜? 큰손들 세력들 고래들은요 초기에 배분받아 놓은 물량이 지금 현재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가지고 있는 이 물량을 비싸게 팔아먹기 위해서라도 결국에는 고점에서 매도를 할거 아니에요 자 그런데 이 락업이라는 게이 락업이라는 말 그대로 잠금장치를 걸어두는 거기 때문에 락업 해제가 할수 있는 날, 팔수 있는 날 도할수 있는 날이 일정에 맞춰서 이날 직전까지 고래들의 본인들의 물량을 비싸게 팔 무대를 직접적으로 만들 거다. 자 무슨 말이냐면 쉽게 말해서 인위적으로 차트를 하락 조정도 줄 것이고 또 조정이 끝나면 끌어올릴 것이고 다이 일정에 맞춰서 움직일 거다라는 겁니다. 자 이걸 본 투자자들이 이렇게 올라갔었을 때왜 이렇게 만드는지도 모르면서 이 끌어올렸을 때 이걸 본 일반 투자자들이 더 높은 곳을 향해서 고점을 형성해서 만들 거고 여기에서 차. 실현하고 나올 거다. 이러한 시나리오를 쓸 거다라는 겁니다. 다이 일정에 맞춰서 참고로 이번에 해제가 되는 락업 해제가 되는 물량이 6조원이 넘습니다. 자, 그렇다라는 건 뭐예요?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강한 슈팅이 나와줄 것이다. 자, 그래서 중요한 건 이건 절대로 혼자 고민하실 종목이 아니고 이 목표가를 이 솔라나의 목표가를 이 일정에 맞춰서 잡아야 되는데 이번 영상에서 공개를 하게 되면 당연히 모든 사람들이 이 일정에 맞춰서 다팔 거 아니에요. 자 그럼 악용이 될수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들만 알아야 되니까 그거를 제가 구독자 전용 진짜 돈이 되는 정보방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의 솔라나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 고민 중이신 분들 지금 들어가 야 되나 고민 중이신 분들 정말 중요한 내용 많이 담았으니까 설명드리면서 앞으로의 대응 전략 공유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하고 있는 계좌 복구 프로젝트 9월 달 계속해서 진행을 하고 있고 빠르고 간단하게 안내를 드리자면 당연히 우리 구독자 분들이시라면 100% 무료로 누구나 입장이 가능하다. 진짜 돈이 되는 정보방이거든요. 자, 확인을 한번 해보자면, 자, 이렇게 어피트 기준 현물 매매일지를 작성을 하면서 매일매일 보여드리고 있어요. 자, 5월 달부터 시작을 했고, 자, 지금까지 토탈 트레이딩 ROI, 즉총 수익률이 186% 정도 됩니다. 당연히 가끔씩 뭐 이렇게 마이너스 4% 마이너스 5% 마이너스 3% 정도 손절하는 코인도 있다라는 거예요. 100% 수익만 낼수 있다. 저는 지키지도 못할 약속은 하지 않고 대신 손절은 짧게, 입절은 훨씬 더 길게 진행을 하면서 수익을 내보도록 할 거다. 자, 그만큼 투명하게 매매일지를 전부 다 작성을 하고 있다라는 거고 진짜 돈이 되는 정보방이다 라고 했잖아요. 자, 예를 들어서 최근에 멘틀 같은 경우에는 제가 8월 6일날 추천드려서 8월 8일날 이틀 만에 무려 이틀 만에 20% 수익으로 마감을 했는데, 제가 여기에다가 직접적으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기 부분에 멘틀이라고 검색을 하면 이렇게 히스토리가 다 전부 다 나와 있거든요. 자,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오늘의 종목, 멘틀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와서, 현재 기준에서 1,150원에서 1,200원 사이에 1차 매수가 말씀드리고, 손절가는 마이너스 9% 내외에서 잡으셔라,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리고 나서, 현재 1시간 봉, 롱 포지션 진행 및 상승 여부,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8월 6일에 말씀드렸던 히든 종목, 1차 목표가 달성됐다. 계속해서 브리핑하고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자, 뿐만 아니라 여기서 멈추지 않고 멘틀 다시 한번더 2차 목표가. 1360원 부근이다 라고 미리 말씀을 드렸어요 실제로 말씀드렸던 구간 실제로 말씀드렸던 구간 목표가 1360원을 넘어서 1400원을 넘었다 심지어 수익이 커지니까 안전하게 수익을 보시라고 50% 물량 입절하시고 나머지 물량 본절에서 지정가 매도 걸어놓으시고 진행상 더 지켜보자 라고 했어요 그래서 8월 6일에 제가 추천드렸던 이 멘틀코인이 단 이틀만에 1460원을 돌파하면서 20 이상 수익을 가져다 드렸다라는 거예요. 즉 매수가, 손절가, 목표가 전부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안전하게 현물로 매매하면서 쉽게 쉽게 돈 벌어가셔라라는 거예요. 괜찮죠? 자, 코인 잘 모르시는 분들도 그냥 따라만 해도 수익이 날수 있게끔 제가 코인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전부 다 잡아 드리고 있으니까 입장 방법 아주 간단해요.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 지금 당장 눌러 주시고 자, 제 개인 번호 뭐예요? 010-2634-5 4일 번이잖아요. 이 번호로 복자야 복자, 복자라고 딱두 글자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된다. 당연히 100% 무료이고요. 금전적인 요구 전혀 없다. 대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쉽게 쉽게 돈 벌어가셔라라는 거예요. 자, 믿져야 본전인데 이걸 해봐라 고민이시죠. 자, 왜? 공짜인데 밑져야 본전인데 자 그래서 이 다음에 진행되는 코인도 따라오셔야 될거 아니에요. 따라오셔서 수익 보셔야 될거 아니에요. 그렇죠? 자, 입장 방법 뭐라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 주신 다음에 자, 복자의 복자 제 개인 번호예요. 010-2634-5541번으로 코인 정복자 복자라고 딱두 글자 문자 보내 주시면 된다. 그러면 문자 오는 순서대로 텔레그램 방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다. 아시겠죠? 자, 2025년 트럼프의 암호화폐 정책으로 인해서 차트의 신뢰도가 떨어지면서 기술적인 분석에는 한계가 나왔는데요. 자, 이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트럼프는 본인에게 유리하게 암호화폐 정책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 이에 따라서 전 세계 국가들이 암호화폐를 보유하기 위해서 매집을 시작했고 가장 먼저 매집을 시작한 미국이 유리한 상황인데요. 자, 여기에서 중요한 사실은 암호화폐 시장에서 유일하게 미국과 어깨를 나란히 할수 있는 나라가 딱한 곳이 있습니다. 자, 그건 바로 중국입니다. 자, 전 세계 비트코인 보유량 2위를 차지를 하고 있고 현재 미국과 비트코인 전쟁을 벌이고 있는데요. 자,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이 현재 중국은 비트코인 거래를 금지를 시킨 상황입니다. 자, 그렇다면 결국에 암호화폐 시장을 미국이 지배하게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자, 절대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코인 거래를 하려면 반드시 거래소를 이용을 해야 되잖아요. 실제로 그런데 이 코인 코인 거래소들의 대표가 중국인이었으며, 이 중국 코인 거래소를 이용한 장외 거래가 활발하게 실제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그래서 결론적으로 코인 시장에서 중국의 영향력이 거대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현재 중국 코인 장외 거래 시장이 754억 달러, 한화로 치면 무려 103조 원 규모를 지닌 시장입니다. 이 엄청난 금액이 개인 투자자들 몰래 뒤에서 움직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저는 우연히 아닌 집요한 엄청난 노력 끝에 드디어 중국 코인 시장 투자자들의 핵심 텔레그램 방에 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자 실제로 작전 세력 코인 브로커들에 이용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인데 그곳에서 입수한 절대 외부에 공개되지 않은 내부 자료 어디에서도 공개되지 않은 유튜브 단독 정보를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집중하세요. 자 중국 장외 코인 시장 브로커들은 이렇게 매매 계획표를 지들끼리만 주고받고 있었습니다. 왼쪽에는 날짜와 시간이 나와있었고 오른쪽에는 오른쪽에는 코인의 티커가 나와 있었습니다. 그리고 초록색 글자가 매수, 빨간색 글자가 매도의 신호였는데요. 시간이 없으니까 빠르게 몇 개만 확인해 보겠습니다. 중국 장외 코인 시장 브로커들은 8월 2일에는 MNT 멘틀코인을 매수를 하라 라고 나와 있었는데요 업비트에서 MNT 멘틀코인 가격 변동폭을 확인을 해보자면 멘틀코인은 8월 2일 이후에 이렇게 순식간에 100% 정도 급등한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좋아요 우연이라고 치고 다음 신호를 확인을 해보자면 중국 장외 코인 시장 브로커들은 8월 3일에는 에테나라는 코인을 매수를 하라 라고 나와 있었는데요 업비트에서 에테나 코인 8월 3일 이후에 가격 변동폭을 확인을 한번 해보자면 에트나 코인 역시 순식간에 이렇게 60% 정도 급등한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확인을 해보겠는데요. 중국 장외 코인 시장 브로커들은 8월 4일에는 체인링크를 매수 하라고 라 이렇게 나와 있었는데요. 업비트에서 체인링크 역시 가격 변동폭을 확인을 해보자면 이 8월 4일 이후에 이렇게 70% 정도 급등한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진짜 대박이죠. 이게 바로 중국 장외 코인 시장의 파워입니다. 해서 코인 시장에서는 미국보다 강력한 힘을 끼치고 있었던 게 바로 중국 장외코인 시장이다 라는 거고 제가 아주 어렵게 입장할 수 있었던 중국 장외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텔레그램 방에서든 이렇게 코인별로 매수 구매 규모까지 이렇게 자세하게 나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개인 투자자들만 돈을 못 벌고 있었던 거예요 왜 이러한 정보가 없으니까 매일 손해만 보고 수익은 못 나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반대로 이런 정보만 있다면 일주일에 아무리 못해도 50% 정도 수익을 보는 건 1도 아니다 라는 거예요 순식간에 인생을 역전할 수는 없지만 중국 장외코인시장 브로커들의 매매 계획표를 가지고 3개월 만이 신호를 잘 따라갈 수 있다면 어쩌면 인생 역전 가능할지도 모른다 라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서 시청하고 있는 구독자분들에게 있어서 진짜 기회인 건 뭐냐면 중국 장외코인시장들의 브로커들의 매매 계획표는 이미 9월달 것도 나와 있었습니다. 다만 아쉽게도 10월까지는 안 나왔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 9월에는 누구보다 큰 수익금 경험해 보실 수 있게 중국 장외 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9월 매매 계획표 가려놓지 않고 공개되어 있는 계획표 꼭 정답이다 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시장의 흐름을 이해하는데 작은 힌트가 될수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공개하면 수급이 꼬일 수가 있고 차트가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악용이 될수 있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 010-2634-5541번으로 코인 정복자 정복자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알고 있는 범위 내에서 참고가 될 만한 정보는 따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로 정복자라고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확인해 보시고 여기에 바로 있는 코인들 투자하지는 않더라도 정말로 여기에 있는 코인들이 급등하는지는 꼭 확인을 해보셔라라는 겁니다. 그리고 소름돋게도 저와 앞에서 확인을 하신 것처럼 중국 장외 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매수 신호가 있었던 코인들은 항상 미친 듯이 급등을 했었기 때문에 이 영상 여기까지 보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인생 역전까지는 아니더라도 최소한 원금 보급뿐만 아니라 남들보다 더큰수익금 한번 확인을 해보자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해서 지금부터 들어오는 문자 순서대로 제가 알고 있는 범위 내에서 참고가 될만한 정보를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개인 번호 01026345541번으로 정복자라고 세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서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격이 움직일 때마다 이거 지금 어떻게 빠져나가야 되는 건지 아니면 더 가져가봐도 되? 되는 건지 이걸 좀 혼자서 결정하기 좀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 확인하시고 결정하시면 도움이 좀 많이 되실 만한 부분이 많이 있으니까 지금 그리고 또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소통방 참여하셔서 정보 받아 가셔라 라는 겁니다 상단의 번호 010-2634-5541번으로 코인정복자 복자 라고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